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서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미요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오늘 본문 시편 육십팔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억울한 일을 당한 자들의 보호자가 되게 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품으로 안으시는 아버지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지키지 않는 악인들은 벌을 받아서 메마른 땅처럼 아무 생명을 품지 못하게 되겠지만 그 악인들로부터 고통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던 약자들은 하나님께서 주님의 품 안으로 품으시겠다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우리가 지금 당장은 약할 수 있고 소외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비록 우리가 그런 상태라고 하더라도 약함과 소외가, 우리의 약함과 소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둔 것으로 이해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구원하시겠다는 표지가 된다는 거죠. 지금 겪고 있는 잠시의 고통이 오히려 하나님의 손길과 긍휼을 입은 자임을 드러내는 표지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고 믿을 것은 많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외로움과 괴로움의 거친 광야 가운데 있는 당신의 자녀들을 잊지 않으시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세워가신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전쟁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아마 그들이 자신을 고아처럼 느끼고 과부처럼 느끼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안으시며 회복을 약속하시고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처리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기억하고 현재의 삶을 기쁨으로 인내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부족하고 고난을 받는 것 같은 것은 우리의 눈으로 우리 앞에 있는 현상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거쳐갈 하나의 단계일 뿐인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오늘 본문의 약속을 지키셨고 우리가 그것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아끼시고 인도하시는지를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강한 확신으로 다가오는 것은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해 싸우시는 모습이 묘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위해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대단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다른 민족에 비해서 더 근면한 것도 아니었고 더 강한 어떤 싸움을 잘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하지 않고 약속의 땅까지 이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모든 것들을 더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양식을 더하시고 그들보다 앞서가시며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삶과 싸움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던 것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황량한 광야에서 넉넉히 생존하고 오합지졸이었던 노예들이 전쟁에서 거듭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해 싸우고 계신다는 점이죠. 삶의 치열한 전쟁들 속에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힘 주시며 승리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부족한 우리가 세상의 거대 세력들에게서 무너지지 않고 꿋꿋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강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것을 아십니다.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떨어졌다고 묘사를 하고 있죠. 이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냥 임재하시는 것만으로도 이 모든 것들을 진동시키며 떨어지, 떨어뜨리시는 이 능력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를 지키시겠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소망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소수이고 세상은 다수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다수결의 원칙을 들이밀며 더 많은 자들이 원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주장을 하죠. 우리의 지혜로는 이 거대 세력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누구보다 위대하시고 능력 있으신 나의 하나님만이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오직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요 소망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함께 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오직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둘째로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문제와 사회, 경제, 문화, 정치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기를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실 때에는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현지 교회를 하나님께서 더 든든히 세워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복시와 이명으로 힘들어하는 아들인 정선만 목사님이 한국에 가서 잘 치료받고 더욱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찰 훈련생들과 간부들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힘이 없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시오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필리핀의 정성호 김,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두 분 선교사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사역 가운데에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세상으로 나아갈 텐데 그 모든 곳 가운데, 그 있는 곳 가운데에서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형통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